다섯째 교리 제십오 항. 이 견인의 교리가 사단에게는 미움을 받지만 교회에게는 사랑을 받는다. 참된 신자와 성도의 견인과 그것의 확신에 대한 이 견인의 교리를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이름의 영광과 경건한 자들의 위로를 위하여 그분의 말씀 속에 가장 풍성하게 계시하셨으며 신자들의 마음에 각인시키십니다. 그 교리에 대해 육신에 속한 자는 깨닫지 못하고 사단은 미워하며 세상은 조롱하고 무지한 사람들과 위선자들은 오용하며 이단자들은 공격합니다. 한편으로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는 한없이 귀한 보배같이 이 교리를 항상 가장 귀중하게 사랑해왔고 확고부동하게 옹호해 왔습니다. 그리고 그분을 대적하는 자들의 모략을 쓸모없게 하시고 힘을 쓸 수 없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교회가 그렇게 계속 행할 수 있도록 돌보아 주실 것입니다. 오로지 이러한 하나님, 곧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만 존귀와 영광이 영원히 있을지어다. 아멘.